네, 안녕하세요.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 먼저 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자, 오늘 AB슬라이드 운동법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 운동은 여러분들 어, 어깨, 그 다음에 허리, 척추기립근 강화시켜주는 데 좋고요. 그 다음에 복직근, 내복사근 발달시키는 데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전완근이라든가 승모근 효과도 좋고요. 자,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어디에 힘주냐면 힙, 복부, 허벅지에 집중하면서 밀었다가 당겼다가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운동 내내 발끝이 닿지 않게 해주시고요. 자, 밀 때는 앞으로, 자, 복근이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숨을 어, 들이마셔주면 됩니다. 그리고 당길 때는 복근에 수축을 하면서 후 내뱉어주면 됩니다. 당길 때는. 어, 운동 세트는 한 세트당 십 회, 오 세트, 오십 회 해주세요. 자, 주의사항은, 자, 허리와 골반이 옆으로 빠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자, 두 번째는 발끝이 바닥에 닿지 않게 운동 내내 해주시고요. 세 번째는 팔과 어깨가 일직선이 되게 유지해 주십시오. 자, 이 세 가지를 유지, 주의하면서 운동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복근뿐만 아니라 전신 운동에도 좋아요. 코어 강화 운동에도 좋고, 그리고 어느 정도 코어 강화가 아, 익숙해지면, 발달이 되면, 자, 무릎을 떼고 서서 운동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운동 AB슬라이드 운동법, 올바른 자세, 어, 일반 구십 퍼센트가 틀리는 운동법, 어, 올바른 자세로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꿀팁이에요. 최고.